인생에 있어서 선택의 의미를 너무 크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올바른 선택을 해야만 하는데, 정답을 내가 택해야만 하는데, 이거는 되돌릴 수 없는 부분인데, 뭐를 선택하지? 하면서 고민을 굉장히 지나치게 필요 이상으로 많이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참 재미있는 부분인데, 대부분의 선택 그 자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선택 자체에 정답이 내재되어 있지가 않다는 겁니다. 애초에 올바른 선택이란 거는 있을 수가 없다는 거죠. 비유하자면 이런 겁니다. 제가 조각가입니다. 그런데 조각을 하기 전에 어디에다가 조각할까 를 고민을 하고 있는 겁니다. 동그란 바위에다가 할까, 기다란 바위에다가 할까, 아니면은 각진 바위에다가 할까, 이것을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이 선택을 제대로 해야 걸작이 나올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고 있는 겁니다. 동그란 바위에 하든 길쭉한 바위에 하든 각진 바위에 하든 내가 조각을 잘하면 걸작이 나옵니다. 그렇죠. 내가 어떻게 조각을 하는가가 중요하지 어떤 바위를 택하는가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내가 조각 실력이 형편없다면 그 어떤 바위를 고르든 간에 졸작이 나올 겁니다. 그런데 나의 조각 실력이 뛰어나다, 훌륭하다, 옳다 라고 할 정도의 수준이면 사실 그 어떤 바위를 갖고 와도 걸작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선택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어떤 선택을 하든지 간에 내가 무엇을 어떻게 잘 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정답은 선택 그 자체에 내재되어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어떻게 어떤 행동을 잘 하는가에 있는 겁니다. 매일매일 하루하루에 정답이 내재되어 있는 거지 시발점 시작하는 그 순간에 정답이 내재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선택 그 자체에 대해서 지나친 고민을 하지 말고 나의 행동, 나의 노력, 내가 매일매일 하는 그 어떤 행동에 정답이 진짜 있는가, 그것을 확인을 해봐야 될 겁니다.